안녕하세요. 이데일리TV 코인 전문가 김세윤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전에 진행을 했었던 비공개 핵심 진입 구간보다는 비트코인의 가격이 응축함에 따라서 응축 이후 시나리오 구간 그리고 진입 타점은 어디서 잡아야 되는지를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갈 자리와 나올 자리는 정확히 정해져 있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들어갈 자리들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현재 비트코인 4시간봉 작도 관점을 보게 된다면은 저점을 높여주고 고점을 낮춰주고 있는 삼각수렴의 형태로서 가격이 응축 중인 모습이고요. 현재는 수렴의 하단부 구간 추세선을 터치를 해주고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작도적 관점상 수렴 하단 추세선 구간을 터치를 해주고 상승 장악형 캔들 패턴이 나와주었던 이 구간 혹은 망치형 캔들 패턴이 나와주었었던 이 구간에서 매수 관점 접근이 유효했었다라는 점이 설명이 가능하겠고요. 만약 제가 진입을 했었다라고 한다면은 단기 고점 구간 매물대 구간인 이 구간을 1차적인 목표가 구간을 설정을 하고 진입을 했었을 것 같습니다. 현재는 단기 고점 매물대 구간 터치를 해주고 저항을 받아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수렴 구간에서 진입 구간을 놓치셨던 분들께서는 현재 신규 매수 관점으로서 접근을 하기에는 약간 위험한 구간이다라고 설명이 가능하겠고요. 추후에 수렴 하단부 구간을 터치를 해주는 구간 가격대 기준으로 보았을 때에는 107.2K 구간을 터치를 해주게 된다면 이 구간에서는 매수 관점 진입이 가능하겠고, 혹은 수렴 상단 구간을 돌파 아니면은 전고점 구간 매물대 구간을 돌파하는 시점인 110.6K를 돌파해주는 선상이 나와주게 된다면 이 구간에서 진입 관점이 가능하겠다라고 설명이 가능하겠습니다. 신호등 지표를 켜고 나서 보게 된다면 현재 신호등 지표 관점에서도 굉장히 긍정적인 형태로 가격이 진행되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 노란색 선인 밴드 2선 기준 터치를 해주고 네모 신호가 등장을 해준 모습이고요. 지금은 강한 상승 추세인 초록색 구간에 위치하고 있는 모습이고 62동 평균선 구간도 돌파 이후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가격이 이동평균선을 돌파하고 지지를 받아주고 있다는 것은 전통적인 이제 추세 전환 시그널로서 봐줄 수가 있겠고요. 현재 62동 평균선 구간을 종가 기준으로 지켜주면서 마감되게 된다면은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매도 관점보다는 매수 관점으로서 접근을 하는 것이 유효하겠다라고 설명이 가능하겠습니다. 4시간봉 기준에서 이동평균선을 켜고 살펴보게 된다면 현재 제가 이전에 설명드렸던 이동평균선의 응축이 진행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응축 이후 추가적인 폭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추가적인 폭발이 나와주는 폭발의 시작점 구간은 22동 평균선 구간을 돌파해주고 단기 고점 매물대 저항 구간인 가격대 따져봤을 때 1K 구간을 돌파하는 지점이 시작점일 거고요. 1차적인 목표가는 작도 관점상 수렴 상단부 구간인 109.8K에서 7K 정도 구간일 거예요. 이 구간을 터치를 해주고 전고 구간 매물대 110.7K 구간을 성공적으로 돌파를 해주게 된다면 최고점 구간인 112K 구간 그 이상인 ATH 신고가 구간을 갱신을 해주는 시점도 나와줄 수 있겠다라고 설명이 가능하겠고요. 그럼 지금 현재 관점상으로 따져봤을 때 이동평균선의 응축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응축 구간 매물대를 상방으로 돌파하는 시점인 109.1K 구간을 돌파하는 시점이 나와주게 된다면은 작도적 관점상 수렴의 상단부 구간 혹은 이 매물대까지 돌파를 해주게 된다면 112K를 돌파한다면 다시 최고점 구간을 갱신을 해준 매수 시나리오가 가능하겠다라고 정리가 가능하겠습니다. 반대로 가격이 떨어지게 된다면 수렴 하단부 구간의 가격대 선인 107.2K 혹은 106.6K 구간 매물대에서 반등이 나와주게 될 시 그 구간에서 매수 관점 접근이 가능하겠고요. 4시간 봉의 보조지표를 키고 보게 된다면 현재 단기, 중기가 올라가고 있는 상승 시그널의 형태로서 적용이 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던 진입 구간들 잘 기억을 하셔서 수익 구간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결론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현재는 삼각수렴의 형태로 패턴이 진행 중이고 수렴 하단 구간에서 반등이 성공적으로 나와준 모습이나 단기 고점 매물대 구간이라고 볼 수 있는 이 109.1K 구간에서의 저항을 받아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따라서 109.1K 구간을 성공적으로 돌파를 해주게 된다면 현재 이동평균선이 20과 60 이동평균선이 응축함에 따라서 이 응축 구간을 상방 돌파를 한다는 것은 추가적인 상승 폭발 가능성에 대한 가능성을 시사하는 형태이고요. 상승 폭발이 나와준다면 어디까지 올라가느냐? 삼각수렴의 상단부 고점 구간인 109.7K에서 8K 구간까지 올라가 줄 것이고요. 이쪽 구간과 전고점 매물대 구간인 110.7K 구간을 성공적으로 돌파를 해주게 된다면 최고점 구간인 112K 구간까지 112K도 성공적으로 돌파를 한다. 그렇다면 추가적인 상승 폭발이 나와줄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타점들 이 자리를 놓친다면은 상승 구간을 눈앞에서 놓치고 나중에 따라붙는 전형적인 패턴이고요. 한마디로 기회를 줘도 못 잡는 거라고 설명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런 분들 시장이 무섭다고 하시죠? 사실은 본인이 준비가 안 된 거고요. 제가 말씀드린 오늘 분석들, 타점들 방송에서 공개를 못합니다. 왜냐고요? 코인 캠퍼스 방에서만 실시간으로 공유하는 핵심 포인트들이기 때문이고요. 이 영상은 말 그대로 샘플입니다. 진짜 매매하고 싶으신 분들 고정 댓글에 있는 코인 캠퍼스 매니저님께 입장 문의해 주시고요. 준비된 사람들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데일리TV 김세윤이었고요. 시장엔 언제나 기회가 있지만 그걸 잡는 건 준비된 사람들입니다. 그럼 코인 캠퍼스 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합니다.